사랑 안녕하세요. GHC의 홍혜선입니다. 네, 글로벌 홈처치인데요. 우리 영상 집회를 한 100개 넘게 했었었죠. 근데 이제 오늘부터 또 주님의 명령으로 <laughs> 영상 집회를 하는데 지금은 좀 전처럼 그렇게 완전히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아는 분들이 봤을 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로 진행을 했다라면 오늘부터 시작하는 거는 조금 예수님을 아직 잘 모르는 사람들이 봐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쉽게 이해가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이 매일매일 우리 만나는 이것은요. 타이틀이 <laughs> 불쌍한 이가 공주가 되어입니다. <laughs> 불쌍한 이가 공주가 되어. 그래서 누가 공주냐? 여러분 혹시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남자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남자분들은 공주가 아니라 왕자가 되겠죠. 그죠? 불쌍한 이가 공주가 되어. 불쌍한 이가 왕자가 되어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자니까 불쌍한 이가 공주가 되어 오늘 첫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분명히 책에서는 진화론이 있어서 원숭이가 그죠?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그리고 또 그래서 발전이 돼서 뭐 인간이 됐다 뭐 이런 거 배웠죠, 그죠? 또 환경에 맞춰서 생물이 이렇게 좀 변해지고 색깔도 변하고 뭐 이러면서 그 진화론을 굉장히 진화론이 맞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우리가 과학 시간에 많이 배웠어요, 그죠? 근데 사실은 진화론이 맞나요? 창조론이 맞나요? 하나님이 있다는 걸 믿는 사람들 또는 하나님이 있다고 쉽게 믿어지는 사람들은 창조론을 믿겠죠. 그죠? 하나님께서 온 우주도 다 만드시고 빛과 어둠도 만드시고 하늘의 별들도 땅 위에 있는 것도 바닷속에 있는 것도 그죠? 다 만드시고 또 인간도 만드시고 근데 그게 안 믿어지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 어떡할까요? 안 믿어지는데, 그죠? 안 믿어지는 사람들한테는 안 믿어져요. 왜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동상이 있었죠, 여러분. 이렇게 하고 있는 거. 근데 그거를 누가 이렇게 썼더라고요. 아, 이 사람이 과연 생각한 거는 지옥 가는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생각했다고. 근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정말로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지옥에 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힘으로 구할 수 있을까? 그거를 이제 생각해야 되죠. 사람들이 이럴 거예요. 너나 잘해. <laughs> 우리 모두도 하나님 안에서 더 치유돼야 되는 부분이 있고 또 뭐 더 회개가 돼야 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만약에 우리가 누구를 더 용서를 해야 된다든가 우리가 뭐 자꾸 속으로 누구를 비판을 하는데 그 비판한 습관이 정말 멈춰줘야 된다든가, 그죠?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그랬을 거예요. 아, 왜 홍혜선 선교사님 요즘에는 영상을 전처럼 많이 안 올려주시나? 이너힐링 학도 있고 성경 분석학도 있고 영성학, 뭐 영상 집회, 또 부부 성령 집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더 많이 깊게 안 해주시나? 회개학도 있고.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막 맘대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따라오는 여러분들의 그 상황에 따라서 따라오는 그 수준에 따라서 그게 좀 달라져요. 그리고 문화사역으로 영화 하느라고 좀 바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post production, 그 편집하고 있는, 편집회사에서 편집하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저도 물론 편집을 같이 하고 있지만 그 아이디어에 대해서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좀 제가 한숨을 좀, 숨을 좀 돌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그럼 우리 같이 좀 기도를 조금 해봤으면 좋겠는데, 우리 기도하기 전에요. 기도하기 전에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존감. 자존감은 뭐예요? 자존감은 self-esteem이라 그러죠. 자존감. 나 자신의 존재감에 대해서 느끼는 그 어떤 것, 그죠? 그게 이제 자존감이에요. 쉽게, 쉽게 얘기하자면. 저는 어차피 이제 우리 온라인 가족들, 오프라인 가족들 중에서 한국말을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는 제가 이해하기 쉽게 또 여러분들이 또 이해하시기 쉽게 이제 쉬운 말로 합니다. 나 자신의 존재에 대해서 느끼는 나의 자신감. 나 자신에 대해서 내가 지속적으로 느끼고 있는 나의 감성. 나의 존재, 나의 가치에 대한 그런 존재감. 여러분들은 어디서 여러분들의 존재감을 찾으세요? 사람들이 여러분한테 야, 너 진짜 공부 잘한다. 너 진짜 노래 잘한다. 너 진짜 머리 좋다. 너 너무 착하다. 너 참 너는 행복해 보인다. 너는 참 복이 많은 것 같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우리한테 하는 말 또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한테 하는 댓글, 뭐 SNS 하면 댓글도 서로 달고 그러죠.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우리에게 하는 말로써 나의 자존감을 과연 우리는 측정할 것인가? 나의 가치를, 그죠? 나의 가치를 느끼는 게 자존감인데, 그거를 그러면은 요 정도만 하는 것인가? 요 정도. 남들이 나에 대해서 칭찬해주고 인정해줄 때 내 자존감이 요만큼만 나는 자존감을 느끼나? 아니면 만약에 what if they don't say anything about me, about you? 사람들이 만약에 여러분에 대해서 우리에 대해서 아무 말도 안 해줘. 아무도 우리한테 관심이 없어. 그러면 내 자존감은 이렇게 낮아지는 것인가? 그럼 만약에 우리가 말을 못하는 사람일 때, 그죠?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말을 못해요. 그럴 때, 그렇다면, 그죠? 내가 말을 못해서 나를 표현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 누가 과연 나에 대한 가치를 얘기해 주는가? 한계가 있죠, 그죠? 또는 우리가 만약에 귀를 못 듣는다고 해봐요. 또는 눈으로 글을 못 봐요. 아무도 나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들을 수가 없고 내가 볼 수가 없다고 쳐봐요, 우리가. 그럼 과연 우리는 어떻게 확인을 하겠습니까? 나 자신에 대한 존재감을 어떻게 느껴요? 만약에 우리가 태어났는데 만약에 우리들의 엄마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다거나 사고나 아프셔서 일찍 돌아가셨다거나 아니면 우리를 키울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만약에 뭐 우리가 보육원에 갈 수도 있고, 그죠? 그럼 과연 보육원에서 나와 함께하는 그런 친구들 또는 나를 교육시켜 주시는 고아원의 보육원의 선생님들이 나한테 이야기하는 걸로 나의 그러면 자존감은 측정이 되는 것인가? 그게 한계가 있거든요. 우리가 사람들한테서 우리가 듣는 나에 대한 가치는 한계가 있고 또 그거는 다 맞지가 않아요. 누군가는 나의 좋은 점만 보고 나를 굉장히 좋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누군가는 내가 옛날에 잘못했던 만약에 뭐 예를 들어 뭐 싸움을 많이 했다. 아니면 누구를 많이 미워하는 성격이었다. 아니면 사람들한테 카랑카랑하게 아주 깐깐하게 하는 스타일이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무서워해서 별로 친구가 없다.
그 옛날에 여러분들의 모습, 옛날에 나의 모습을 보고 지금 어떤 사람들은 생각할 수가 있고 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의 지금 현재의 우리의 존재에 대한 가치는 누구만이 알겠어요? 모든 걸 알고 모든 걸 듣고 모든 미래를 만드시는 그 하나님 창조주만이 우리에 대한 진짜 가치를 알죠. 또는 어떤 사람들은 세상에서 너무 인정을 많이 받아. 야, 저 사람 정말 멋있다. 정말 잘 나간다. 저 사람 돈도 많이 번다. 저 사람 공부도 많이 했어. 저 사람은 어머, 저 사람은 안 가진 게 없어. 다 모든 걸 가졌어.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정말 정말 또 언론이 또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좋게 얘기해 주니까 저 사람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창조주가 보실 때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아닌 사람들도 있을 수 있죠. 오늘은 자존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Self-esteem. 우리의 존재는 언제, 여러분은 언제 여러분의 존재에 대해서 가치를 느끼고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를 여러분들은 확인을 하십니까? 잠깐 기도를 하면서 주님이 우리 오늘 자존감, self-esteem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라고 하셨는데 한번 자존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면서 주님은 혹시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나 한번 기도해 봅니다. 여러분도 같이 기도해 보십니다. 올로비오 이알라바이 올라바나비 올로보 이올로보 이올로 이올로비 올라바나 이오 이 올로보나요 올로보 이 올로보 이 올로보 로비 올로바사이 올로비 네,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너희들이 느끼는 자존감에 진짜 자존감이 있고 가짜 자존감이 있다. 진짜 자존감은 무엇이고 가짜 자존감은 무엇인가? 가짜 자존감은 사람들이 너희들에 대해서 평가해주고 이야기하는 거가 가짜고, 정말 진짜 자존감은 너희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너희들에 대해서 보시는 그 눈, 너희들에 대해서 알고 계신 그것, 느끼고 계신 거, 알고 계신 거, 그게 진짜 truth of 자존감이라고 얘기를 하세요. Truth of self-esteem, 자존감의 진짜라고, 그게 진짜 자존감이라고. 그러면서 주님 뭐라 그러시냐면, 수많은 사람들이 자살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인 줄 아느냐. 자기들의 자존감을 어디 어디에서 찾았는데, 어떤 사람들은 돈에서 찾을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안목의 정욕에서 찾을 수 있어. 나는 너무 멋있게 생겼어. 나는 너무 이뻐. 나는 너무 날씬해. 나는 너무 매력적이야. 그래서 자기의 외모가 마음에 들 때 되게 자존감을 느낄 수 있죠. 그죠? 그건 안목의 정욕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것에서 자존감을 찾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이 평가해 주는 것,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 자존감을 갖고 있었으면 그거에 따라서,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잘못 평가를 하면 뭐예요? 자기의 자존감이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건 그냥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 자존감. 진짜 자존감은 여러분을 지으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보시는 그 눈, 우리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그것이 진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되는 우리의 자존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인간이 self-esteem, 자존감을 느끼고 자존감이 건강해지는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창조주와 이야기할 때 너희들의 자존감이 높아진다. 여러분들 중에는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많이 해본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기도를 많이 안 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기도를 많이 했을 때 나만 일방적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실 때 그거를 들으면, 그것이 정말로 성령님을 통해서 주님의 메시지를 들었을 때 나의 자존감이 진짜로 느껴지면서 내 자존감이 건강해진다라는 거, 그걸 오늘 주셨습니다. 그럼 혹시 우리가 그동안에 아니면 지금도 습관적으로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그러고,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판단하느냐에 내 자존감을 갖고 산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던져버려서 다시 새로운 건강한 자존감, 즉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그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것, 그것으로 우리의 자존감을 새로 시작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불쌍한 이가 공주가 되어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